친구 아직도 심사 중이에요?
용식아!
강제 전화.
그 애와 나는 종종 연락하는 사이. 내가 그 아이를 처음 만난 건 9년 전 그 애는 삼선 슬리퍼를 찍찍 끌고 건들건들한 모습으로 경찰서에 왔고 머리는 당장 까치가 둥지를 틀 수 있을 정도로 꼬질꼬질한 그 애가 왠지 안쓰러워. 나는 그 애가 궁금해 오렌지 주스 한 병으로 관심을 끌어봤고 말문이 터진 그의 이야기에 빠져들었다. 늘 아빠한테 맞던 그 애는 결국 대문을 박차고 집을 나왔고 오늘은 삐딱하게 좀비처럼 방황하다 정말 삐딱해진 게 분명했다.
나 진짜로 이 집 너무 싫어요. 국밥 좀 한 두 그릇만 사주시면 안 돼요? 내가 진짜로. 근데 뭐 하세요?
눈물 없이 들을 수 없었다. 먼저 아이의 아버지에게 문자도 하고 전화도 하고 고민하고 고심하고 고뇌하고 탄원서를 써서 겁없이 판사에게 들이댔고 라고 했지만 그 애는 또다시 방황했고 용녀용녀 방황 말 달리며 방황했고 또다시 훔치고 훔치고 훔치다 슈퍼 아줌마의 눈에 들었고 아줌마의 제보에 나는 그 애를 만나 설득했고 죄를 뉘우치고 스스로 책임을 지러 갔다.
꼭 책임지겠습니다.
1년 뒤 드디어 그 아이가 나와 나를 부둥켜 안고 빙글빙글, 아니 그냥 나 혼자 안아줬다. 며칠 후 잘 지내고 있을 용식이네 집에 우리는 줍고 담고 쓸고 바닥을 닦았고 용식이가 좋아하는 우리 함께 라면을 먹었고 함께 공부할 선생님을 만나게 해줘 함께 영화를 보고 변화하는 용식이를 느꼈다.
아저씨! 용식아! 아, 많이 많이 힘드시고.
몇 년이 지나 건실한 청년이 된 그 아이를 우연히 만났고 내 마음도 환해졌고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지속하는 한 않을 아이는 없다고 생각했다.